네, 안녕하세요! 촛불 집회 죽돌이 생활경제연구소 구은기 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눈 오는 삼월입니다. 날씨 끝내주지요! 우리들 이보다 더 궂은 날씨에 촛불 들었지요! 이따위 추위, 이따위 바람 견뎌낼 수 있지요! 좋습니다. 오늘도 신나게 촛불을 듭시다. 기세부터 올립니다. 전방을 향해 힘찬 발사! 기세 좋았습니다. 자, 오늘 내란 대행 최상목이 이 녀석이 우리 국민들더러 헌재 결정을 따라야 한다는 거짓 발사계 같은 소리를 했습니다. 알고 계시죠? 국민들이 헌재 결정을 왜 따릅니까? 헌재가 국민들 결정을 따라야지 않겠습니까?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옵니다. 우리 국민들은 이미 윤석열 파면 결정을 내렸고 그 결정에 따라서 헌재의 결정에 따르라는 명령을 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절대로 잊지 맙시다. 우리가 주권자입니다. 자, 헌재를 향해 힘차게 명령해 봅시다. 구호 외쳐봅니다. 주권자 국민의 이름으로 명령한다. 헌재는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한 번 더 해봅니다. 헌재는 윤석열을 당장 파면하라. 헌재를 힘드는 힘찬 함성 발사! 끝내줍니다. 헌재 기둥이 지금 막 흔들렸습니다. 보셨죠? 자, 이제 우리 위대한 촛불 시민들 만나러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가장 앞에 앉아 계시는 비투더 아투더 뱅뱅, 비투더 아투더 뱅뱅, 비투더 아투더 뱅뱅. 제가 좀 압니다. 요즘 응원봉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가장 먼저 공부한 게 빅뱅이었어요. 사실 <laughs> 조금 부끄러운데 이 아니요, 뭐가 부끄럽습니까? 제가 부끄러운 이유는 이거였어요. 빅뱅이라고 누가 봐도 알 수 있을 법한 이 물체를 보고 이건 어디 팬클럽 봉이에요? 라고 물어봤던 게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이제는 제대로 숙지하고 네, 올 수 있습니다. 자, 우리 빅뱅 팬클럽 우리 시민께 여쭤보겠습니다. 어디서 온 누굽니까?
인천에서 온 송미영입니다.
인천에서 오셨습니다!
어, 인천 화이팅이라고 지금 어, 인천 파벌들이 여기 많습니다. 네. 원래 뒤에 앉아 계시다가 오늘 좀 날이 굳어서 그런지 시민분들 도착하는 속도가 평소보다 늦어요. 앞자리가 비니까 당당하게 앞자리 딱 채워주셨습니다. 그죠?
네.
앞자리가 좀 비는 것 같아서 일부러 채워주신 거죠?
네.
따뜻한 마음에 박수 주십시오! 자주 나오시는 것 같은데 어떻게 요즘 막 답답하고 이럴 텐데 그래도 나와서 시민들과 이렇게 함께 구호 외치고 하면 좀 낫죠?
네, 제가 살라고 나왔습니다. <laughs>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자, 우리 시민께 제가 마이크 잠깐 드릴 테니까 마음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유튜브로 보고 계시는 분들도 야, 저기 나가면 나도 살 수 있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자, 모두 함께 마음 나눠주십시오.
어서 빨리 윤석열이 파면돼서 저도 빨리 잠자고 살고 싶습니다.
박수 주십시오! 윤석열 하나 때문에 이게 뭔 고생입니까? 세상에 이런 투쟁 어디 있습니까? 우리 꼭 승리합시다! 그래요, 맞아요. 세상에 계절의 변화를 거리에서 느끼고 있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여기는 작정하고 왔네, 여기는. <laughs> 이따가 아마 소개가 될 것 같은데 폼보드를 몇 개를 가져온 거예요? 폼보드를 도대체가. 자,
네. 나중에 피켓 자랑하려고 가져와 봤습니다. 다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할 수 있는 만큼이라도 한번 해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앉아주십시오. 이따가 피켓 자랑해서 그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난 걸 가져오셨어요. 제가 살짝만 하나 볼게요. 안에. 오, 괜찮아요. 괜찮아요. 칼을 갈고 왔어요. 좋습니다. 이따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라고 너무 그렇게 돼. 자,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저걸 제가 피해갈 수가 없네. 아니, 그렇게 하고 계시면 제가 어떻게 안 갑니까? 아니, 머리에 그 쓰고 계신 건 뭡니까? 그거는, 그거는. <laughs> 자, 한번 비춰주십시오. 아니, 이러고 계시면 제가 어떻게 안 갑니까? 이렇게 눈에 띄고 <laughs> 계신데. 아! 두 분 부부! 맞다! 자, 여기 한번 비춰주십시오. 자, 두 분 부부십니다. 두 분 부부시고, 항상 남편분께서 피켓을 만들어 주셨었는데. <laughs> 자, 오늘도 만들어 오셨습니까? 일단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피켓은 이따가 보여주신다고 하고, 자, 시민분들 중에 처음 보시는 분들 계실 수 있으니까, 자, 소개 부탁합니다. 어디서 온 누구십니까?
인천에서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인천 뭐야? 오늘 인천 왜 이래요, 오늘? 지금 저기 지금 인천 지금 날때 난리 났습니다. 네, 인천입니다.
화이팅! 감독님 화이팅!
인천이 당구만 짠다마가 아니고요. 아, 집회 파워도 대단합니다. 어, 맞죠? 네. 자, 오늘 머리에 그 쓰고 오신 건 누가 만든 작품입니까?
아, 역시 남편분께서 또 <laughs> 만드셔서 주셨습니다.
좋습니다. 작가분께 작품에 대한 얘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비춰주시고요. 자, 작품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아, 원래 그 불은 안 들어왔었는데요.
네.
오늘 야간 집회를 꼭 가야 되겠다고 특별 주문을 해가지고 어제 부랴부랴 만들었습니다.
아, 그럼 아내분께서 나 오늘 저녁 집회 갈 테니까 불 들어오게 만들어 달라고 부탁을 했고 그걸 직접 만드신 겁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어, 네?
토요일에는 이 불이 없었고요. 냉면 <laughs> 냉면 파면만 있었는데 제가 이거 밤에도 할 수 있게 불을 장착해 달라고 했어요.
<laughs> 여러분 이제 나오다 보면 우리가 진짜 별의별 짓을 다 합니다, 진짜로. 아니, 어떻게 마음에 드십니까?
네, 완전 마음에 들어요. 여보 고맙습니다.
와! 자, 멋진 작품 만들어주신 우리 남편분께 뜨거운 박수 주십시오! 아, 훌륭합니다. 정말 훌륭합니다. 좋습니다. 예쁜 사랑 계속 이어나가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어느 때보다 어수선한 현장 인터뷰 시간이었습니다. 뭐 매일 하다가 보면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는 거죠. 제가 맞지 않습니까? 제가 지금 일어나서 놀라운 사실을 하나 알게 됐습니다. 눈은 내리지만 날은 낮은 길어졌습니다. 아직도 해가 다 지지 않았습니다. 봄이 오고 있다는 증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들 아무리 고통스럽고 힘들고 답답해도 결국엔 봄은 옵니다. 제 말 맞지 않습니까? 윤석열 파면 봄을 주르는 부르는 주문 함께 외쳐봅시다. 시작합니다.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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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차게 윤석열! 마지막 윤석열! 힘찬 함성과 함께 마이크 무대로 넘기겠습니다. 힘찬 함성 발사!